희석하면 사전 법조문을
눈물겨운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시장님. 지하철 연결통로 한번 보셨죠?
네.
<clears throat> 서울 시내에 이와 같은 유사한 사례가 없는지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하루빨리 그 조치가 될 수 있도록 시장님께서 특별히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법령도 개선을 하고 또 추후에 설치하는 물량의 경우에는 계약도 이제 좀 정교하게 해서 저렇게 책임을 미루는 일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이미 어느 정도는 개선을 했고요. 옛날에 계약했던 것들이 아직도 저렇게 시민들께 불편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속히 건물주들과 협의를 해서 계약도 갱신을 하고 바뀐 법령에 의해서 정확하게 규제될 수 있도록 만반의 주의를 기울이겠습니다.
네. 네. 시장님께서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신데요. 저 2001년도에 그 협약서 내용을 건물주와 교통공사, 그 당시 지하철공사가 썼더라고요. 그래서 2001년도에 쓴 계약 협약서를 가지고 지금도 갑론을박하고 있으니 다시 쓰는 것이 맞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거기에 다시 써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나야 다시 쓰는데 하여튼 실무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네네.
바람직한 방향으로 다시
네네.
계약을 갱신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현재 일본에서 130만 톤 이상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닷물에 희석하여 방류하겠다는 계획에 많은 시민분들께서 걱정 섞인 목소리를 내고 계십니다. 서울시의 수장인 오세훈 서울시장에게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한 시장의 생각을 여쭙고자 합니다.
천만 서울 시민의 건강, 안전을 책임져야 되는 시장으로서 국제 기준에 맞지 않고 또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안전성이 검증되지 않은 일본의 방류수, 오염수 방류를 절대 반대합니다.
예, 우리 모두의 예.
그런 원칙 기조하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6월 13일 시장님, 혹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하반기부터 정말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가정했을 때 서울 시민의 밥상에 대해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식품 안전을 책임지는 부서가 중앙부처에 식품의약품안전처도 있고요. 또 농림수산식품부도 있고요. 이런 부서들이 아마 2중 3중으로 검증 시스템을 작동시킬 거고 지금까지보다는 훨씬 더 철저한 2중 3중의 그 오염물질에 대한 검사를 늘릴 겁니다. 저희도 이 검사 요청이 있으면 하시라도 또 어떤 대상에 대해서라도 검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부터 갖춰나가면서 적어도 먹거리에 관한 한 시민들의 불안이 조금도 없도록 최대한 준비를 갖춰나가겠다 하는 각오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봉제 산업에 대한 시장님의 정책적 생각이 있다 하면은 어떤 생각이 있는지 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봉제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점차 감소하고 있고 또 고령화, 노령화돼 가고 있다 하는 전반적인 추세에 대해서는 지켜보고 있고요. 이 봉제 산업이 바탕이 돼서 현재 세계적으로 유명한 패션 산업으로까지 계속 업그레이드 해오는 것이 우리 산업의 고도화 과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피치 못하게 외국인 노동자를 써야 된다 그러면 그분들이 와서 충실하게 근무하고 충분히 본인들이 원하는 수입을 얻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첫째.
네. 예, 예.
그 다음에 불법 체류자로 바뀌고 난 다음에는 가급적이면 합법적인 범위 내로 들어올 수도 있도록 하는 유인책, 이런 것들이 마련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예. 서울이 앞장서서 고용노동부와 법무부의 정책 건의를 하여 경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한 시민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조속히 조치하여 주시고 봉제 산업을 지원한 정책을 강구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국내 노동력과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기간을 한정을 해서 비자 제도를 운용을 해서 외국인 근로자를 국내에서 일할 수 있도록 허용해주고 있는데, 일정 기한이 지나면 돌아갔다가 한 번에 한해서 지금 연장이 되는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것을 이렇게 꼭 일손이 부족하고 절실한 분야에 한해서 좀 더 오랫동안 일할 수 있게 바꿔준다든가 합법적인 신분으로 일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은 법무부와 한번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한강경찰대의 경우에는 다른 굉장히 열악한 상황인데요. 제가 일부러 이걸 여쭤본 이유는 좀 더 구체적인 관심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시장께서 파악하시기에 그러면 작년에 왜 소형정 한 대 예산만 편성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자치경찰 아까 잠깐 언급을 하시던데 실질적인 권한은 넘어오지 않고 부담만 넘어온 셈이 됐습니다. 이해를 해주시고요. 하여튼 서울 시민들의 한강에서의 생명, 안전을 보호하는 시설물이니만큼 그런 한계를 넘어서서 보다 원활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마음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라도 좀 저는 그래서 서울링이라든지 아니면 서울항이라든지 하는 이 랜드마크성 사업들이면서 동시에 한강의 변화를 많이 가져오는 사업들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템즈강을 가서 느꼈던 건 서울링 사업에 대한 확신입니다.
말씀 주시죠.
그때 함께 갔던 언론인 여러분들 24분이 두 대의 그 캐빈에 나눠 타고 경험을 했는데 당시에 그 열광적인 반응을 저는 잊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분들도 사실은 회의적인 상태에서 가셨던 것 같아요. 근데 타보시고 나서 아, 이거는 꼭 해야 되는 사업이다. 이런 말씀들을 이구동성 해주시는 걸 들으면서 아, 이거 생각보다 훨씬 더 수익성이 높은 사업이 되겠구나라는 확신을 가졌거든요. 최대한 예산을 아껴 쓰겠습니다. 그러나 꼭 필요한 투자는 정말 꼭 필요한 한도 내에서는 아낌없이 투자를 해야 나중에 서울을 먹여 살리는 든든한 밑천이 된다 하는 것은 좀 이해하시고 꼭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